올라가면은 그렇지. 내 기생에만 60짜리씩 이렇게.
지금 보고 있는 것은 조화대교에서
나머지는 그냥 걸.
천천히 돌아와서 상계도, 하계도 쪽을 보여줍니다. 지금 보고 있는 것은 4K 영상으로 보고 있어요.
마지막 아니 어차피 할 거니. 그러니까 위에 올라가서
정면으로 보이는 원으로 되어 있는 것이 상하도, 길게 길게 되어 있는 것이 하화도, 하화도 다음에 산 넘어 있는 것이 백야도.
예.
여기는 화양면 장수리 장척마을에서 상하도, 하하도, 상계도, 하계도, 상계도, 조화대교 들어간 입구, 장수리 장척마을에서 4K 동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